자, 이어서 어, 동명사, 동, 동명사의 이제 동사적 특징을 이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동명사의 동사적 특징은 to부정사와 거의 엇비슷해요. to부정사에 거의 엇비슷, 엇비슷한데 처음으로 이제 to부정사처럼 의미상의 주어를 가지는데 여기에 작게 되죠. 기본 내용은 to부정사와 동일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기본 내용이라는 건 어, 문장의 주어와 동명사의 행위상의 주체가 같거나 아니면 동명사의 행위상의 주체가 문장의, 아니, 그러니까 그 일반적인 사람이거나 아니면 문장을 통해서 파악할 수 있을 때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적어주지 않아요. 적어주지 않고 to부정, 그러니까 동명사의 행위상의 주체가 문장의 주어와 다르거나 아니면 문장을 통해서 파악할 수 없거나 일반적인 사람이 아니거나 이럴 때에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적어주는데, 자, 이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대명사일 경우에는 뭐로 적어주냐면 목적격으로 적어줍니다. 목적격으로 적어주고, 혹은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일반적인 명사일 경우에는 목적격 혹은 소유격, 요 둘 중에 하나로서 적어주시면 되고, 기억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목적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목적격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소유격을 써도 상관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문장을 통해 한번 보죠. She insisted that he should visit his parents 라고 있습니다. 그녀는 insist 하면 뭐뭐라고 주장하다 하고 여기서는 어, 접속사 that이 들어갔네요. 그래서 that 이하라고 그녀가 주장을 했는데 그가 should 해야 돼. visit 방문해야 돼. his parents 다시 그가 그의 부모를 방문해야 된다라고 그녀가 주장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어떤 여자가 나한테 너 부모님 좀 방문해 라고 얘기한 거야. 자, 문장을 바꿔보시면요. 밑에 나와 있죠. She, 그녀는 insisted 하고 접속사 that을 전치사 on으로 바꿨습니다. 전치사로 바꿨으니까 여기에 ing 동명사가 와서 visit를 동명사로 바꿔준 거예요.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그래서 그녀는 주장해서 뭐뭐를 주장했는데 on에 걸리는 전, 전치사 on에 걸리는 동명사는 여기 나오는 이 visiting이에요. 근데 그의 부모를 visiting하는 이거의 행위의 주체가 누구냐고. 그의 부모를 방문하는 visiting의 주체는 문장의 주어인 she가 아니에요. 그리고 일반적인 사람도 아니에요. 누구야? he잖아. 그러니까 요 visiting 앞에 여기에다가 주어를 써줘야 된다는 거죠. 의미상의 주어를. 그래서 그의 부모를 visiting하는 건 누구? he니까. 대명사 목적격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him 이렇게 쓰면 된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she insisted on him visiting his parents 혹은 his 이렇게 써도 되는데 대명사일 경우에는 목적격을 써준다 그랬잖아. 그래서 him 되는데 소유격도 요새는 인정을 해줘서 him 써도 되고 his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아무튼간에 어, 이렇게 to부정, 그러니까 동명사의 행위의 주체가 문장의 주어와 다르거나 일반적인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바로 앞에 행위상의 주체를 써줘야 되겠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문법 문제로 많이 나오기보다는 독해할 때 많이 나와요. 독해할 때 많이 응용되는 독해 패턴이기 때문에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의미상의 주어를 가진다라는 동명사의 첫 번째 특징, 동사적인 특징이었습니다. 다음 걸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시제를 표현한다. to부정사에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to부정사, 아까 얘기했었던 to부정사의 동사적 특징만 잘 이해를 하시면 동명사나 분사는 다 응용된 버전이기 때문에 이해하시기 더 쉬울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시제를 표현하는데 역시 마찬가지 동명사도 두 가지 방법으로서 시제를 표현하는데, 자, 동명사가 문장의 동사와 같은 시제이다라고 하면 역시 단순 동명사. 우리가 흔히 아는 동사 원형의 ing 형태요. 기본적인 형태. 이러면 문장의 동사와 같다. 즉 문장의 동사가 현재인데 얘가 나와서 그럼 얘 현재. 문장의 동사가 과거인데 얘가 나와서 그럼 얘도 과거. 이렇게 된다는 얘기인 거죠. 밑에 문장 보면 He is proud of be, being rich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be proud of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아실 거예요. 전치사잖아. ing 왔죠. 단순 동명사죠. 그러면 그는 부유한 것을 자랑스러워하는데 자랑스러운 것도 지금, 부유한 것도 지금. 그죠? 지금 부유한 걸 자랑스러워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밑에 거 보시면 동명사가 문장의 동사보다 이전 시제다. 그러면 얘는 완료 동명사라는 걸 쓰는데 완료 동명사의 형태는 having 피피예요. having pp 완료 동명사. 그래서 문장의 동사가 현재야. 얘 나왔어, 얘 과거. 문장의 동사가 과거야. 근데 얘 나왔어, 얘는 더 먼 과거. 되는 거죠. 문장 보면 He is proud of having done such a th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be proud of 역시 똑같아요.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having 피피죠. 그럼 얘는 얘는 현재. 그럼 얘는 과거. do 하다 그러한 일. 그러한 일을 한 것, 과거에 그러한 일을 한 거에 대해서 그는 지금 자랑스러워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문장을 바꿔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um, he is proud that he is rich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접속사 that을 넣어서 동사 형태가 더 명확해지죠. 그래서 그가 지금 부유하다라는 것을 그가 지금 자랑스러워한다. 얘 같은 경우에도 문장을 바꿔보면 문장을 바꿔서 얘기를 해보면 자, he is proud that He uh, did such a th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접속사를 썼으니까 동사 형태가 두드러지죠. 자랑스러운 건 지금, 그 다음에 그가 그런 일을 한 건 과거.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접속사 that을 빼고 전치사 of로 써가지고 과거를 나타내는 완료 동명사 형태를 써줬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문제를 보죠. He got very nervous. 그는 이어서 got은요, became의 뜻이야. 되다. 그는 됐어요. Very nervous. Nervous 하면 긴장한. 그는 매우 긴장했습니다. Because 하고 어, of네요. 전치사죠. 그래서 뒤에 뭐가 나왔냐? 어, ing. 어, 얘도 ing. 근데 얘는 단순. 얘는 완료. Having made라고 되어 있으니까. 자, 그는 매우 긴장했어요. 왜? Never. 결코 하지 않았는데 make, 만들다, presentation, 발표, before, 이전에. 이전에 발표를 안 해봤기 때문에 긴장한 거예요. 긴장한 거 언제예요? 과거. 과거에 긴장을 했는데 이거보다 더 이전 과거에 발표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긴장을 한 거니까 얘는 언제가 되는 거예요? 발표하지 않은 건 더 먼 과거. 더 먼 과거가 되니까 답은 뭐가 되는 거예요? Having made라는 완료 어, 분사, 아, 완료 동명사가 돼야 된다는 거죠. 다시 긴장을 한 건 언제? 과거. 근데 왜 긴장했어? 그 전에 발표 안 해봤으니까. 그래서 더 먼 과거 시제 차이가 발생하니까 뭐가 났다? 완료형 동명사를 써주었다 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조금 어렵죠? 그래도 확실하게 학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시제까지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 거를 살펴보죠. 자, 목적어나 보어를 취한다. to부정사랑 똑같아요. 그죠? 자, 타동사나 불완전 자동사가 동명사가 됐는데 그래도 목적어나 보어를 취하는 성질은 변하지 않는다. 여기에서 아까 to부정사에서 했던 거에서 여기 여기 동명사 자리에 to부정사 있던 것만 바꾼 거잖아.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to부정사 형태가 이해가 잘 되셨으면 요거 이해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아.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실제로 문장에 나오면 굉장히 어려운 문제로 응용이 돼요. 자, 한번 볼게요. At that time, 그 당시에 getting rich information was very expensive. 자, getting 동명사 주어요. get 타동사네. 타동사니까 ing가 붙어도 뒤에 rich information이라는 명사를 데려와죠. 목적어를. 그죠? 이거랑 맞는 거죠? 그잖아. 얻는 것, 얻는데 타동사 목적어, 뒤에 목적어 와야 되는데 ing가 붙어서 동명사가 돼도 목적어를 가져왔죠. 맞는 거죠. Rich 부유한 아니에요. 정보를 꾸며주니까 풍부한이죠. 풍부한 정보를 얻는 것은 동사 was 뭐뭐였는데 very expensive, 매우 비쌌습니다. And 그리고 the tool 도구 주어 for analyzing it까지 그것을 분석하기 위한 도구들은, 자, analyze 하면 무엇 무엇을 분석하다.
아이엔지가 됐죠. 왜? for라는 전치사 뒤에 들어가니까 동명사 형태로 바뀐 거예요. 근데 analyze라는 동사가 아이엔지가 붙어서 동명사가 되더라도 뭐? 뒤에 it이라는 목적어를 데리고 온 거죠. 그죠? 그지? 그래서 그것을 얻는 그 풍부한 정보를 분석하는 분석하기 위한 도구는 were not even available. 자, not until이에요. 자, not A until B 하면 B 하고 나서야 A 하다. 이런 정도로 해석하셔야 돼요. 자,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죠. available 이용 가능한. 뭐 하고 나서요? The early nineteen ninety, 천구백구십 년대 초기가 되고 나서야 비로소 심지어 가능해졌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판단하실 건 두 개입니다. 두 개. 이게 실제 어, 모의고사에 응용되었던 문제인데요. 그때 이 여기에서 analyzing이냐 아니면 analysis냐 명사 형태냐 둘 중에 고르라는 거 나왔는데 여기 나오는 요 it이라는 목적어의 존재 때문에 analysis라는 명사는 여기에 못 들어가고 뒤에 동명사를 아, 그러니까 뒤에 목적어를 취하는 동명사인 analyzing 여기에 들어간다는 게 실제 문제였어요. 자, 아무튼 파악할 건 뭐다? analyze라는 타동사가 뒤에 아이엔지가 붙어서 동명사가 되더라도 타동사였으니까 뒤에 목적어를 데리고 왔다. 얘도 마찬가지죠. get이라는 게 원래 타동사인데 뒤에 아이엔지가 붙어서 동명사가 되더라도 뒤에 rich information이라는 목적어를 데리고 왔다라는 거. 아시겠죠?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이천구 년 수능 이십이 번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죠. 자, there is also possibility of damage your stuff, some of it valuable. 자, there is 뭐뭐가 있어요. 또한 possibility 가능성이 있어요. of는 동격이에요. 뭐뭐라는. 아무튼 전치사죠. 자, 전치사 다음에 damage 피해 명사인데 어 뒤에 이게 나왔죠. 뒤에 your stuff라고 해서 당신의 물건 목적어. 명사니까 목적어. 근데 여기 나와 있는 게 가령 명사라고 하면 명사면 뒤에 목적어 명사를 데리고 올 수 없잖아요. 명사가 어떻게 목적어 명사를 데리고 와요? 그러니까 얘가 틀렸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어떤 자리야? of라는 전치사 뒤니까 명사 자리인데 뒤에 your stuff이라는 목적어를 데리고 왔으니까 타동사. 이 두 가지 역할을 다 해야 되는 자리야. 다시요. of라는 전치사 뒤에 왔으니까 무슨 자리? 전명, 명사 자리. 그 다음에 뒤에 목적어 데리고 왔으니까 타동사의 자리. 두 가지를 겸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동명사 damaging 이 와야 된다는 거죠. 이해하시죠? damage라는 건 피해라는 명사도 있지만 피해를 주다라는 타동사로서 동사로도 쓰여요. 그러면 만약에 이 뒤에 your stuff라는 목적어가 나와 있지 않으면 그냥 damage라는 명사를 집어넣어도 상관없어요. 아시겠죠? 근데 뒤에 your stuff라는 목적어를 데리고 왔으니까 뭐 ing 형태를 붙여서 뒤에 어, 목적어를 데리고 올 수 있는 동사의 응용된 형태, 동명사 형태로서 집어넣어야 된다. 쉽게 말하면 전치사 뒤니까 명사, 뒤에 목적어 데리고 왔으니까 타동사 두 개를 겸할 수 있는 건 뭐? damaging이라는 동명사.
그래서 이 조건 충족시킬 수 있는 거는 damaging이라는 동명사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해석해보면 있어. 또한 가능성이, 뭐의 가능성? 너의 물건을 피해를 입힐 가능성이 있어. 그것 중에 몇몇은 valuable, 귀중한, 가치 있는 그런 뜻이죠. 귀중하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것 중에서 요게 제일 어려워요. 이게 가장 난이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학습 충분히 하셔야 돼요. 이거를 요게 한글로 되어 있는 요것만 딸딸딸 외워서는 안 돼. 이거를 실제 문장을 통해서 연습을 해봐야 돼요. 실제로 요런 거 문제 나오면 맞출 수 있는 학생 거의 드물걸요. 그죠? 그러니까 반드시 학습을 철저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가 삼 번이었고요. 그 다음 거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동 표현을 한다. 삼 번과 연관된 거죠? 타동사의 목적어, 타동사의 목적어가 빠지면 그 타동사는 be 피피다. 이건 절대 진리인데 동명사도 마찬가지죠. 원래 동사였으니까. 그래서 타동사가 동명사가 된 후에 그 동명사가 목적어를 취하고 있지 않다면, 즉 동사 원형의 ing 동명사인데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동사가 타동사다. 그러니까 타동사가 ing가 붙어서 동명사가 돼도 뒤에 목적어를 가져와야 하는데 얘가 없단 얘기야. 그러면 타동사인데 목적어를 갖고 오는 성질이 있는데 없어? 그러면 얘는 뭐로? be 플러스 피피의 수동태 형태에다가 ing를 집어넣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형태가 뭐다? 여기에 being 피피의 형태가 돼야 된다는 거죠. 쉽잖아. ing 동명사에다가 be 플러스 피피를 붙인 거야. 얘를 뭐라고 부른다? 동명사의 수동태라고 부른다. 다시요. 타동사에 ing가 붙었어? 동명사야? 근데 타동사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는데 어, 안 나왔어? 그러면 얘가 뭐로? be 피피인데 ing 있으니까 여기 ing를 살려서 being 피피의 동명사의 수동태를 써줘야 되겠다 라는 얘기죠. 자, 문장 한번 살펴보죠. We managed to escape the fire without being injured. 우리는 자, manage to 중요한 숙어입니다. 가까스로 뭐뭐하다. 자, 우리 가까스로 escape 하면 뭐뭐로부터 탈출하다, 도망가다. fire, 불, 화재. 우리 가까스로 화재로부터 도망갈 수 있었어요. Without a 전치사. 그 다음에 ing 왔는데 형태가 이상하죠? be 피피 왜? injure가 무슨 뜻이야? 부상을 입히다. 누구누구에게 부상을 입히다 라는 타동사란 말이야. 타동사인데 뒤에 뭐 있어? 아무것도 없죠. 목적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 거야? 타동사 뒤에 목적어 없어? 그러면 이 being 피피 동명사의 수동태가 돼서 being injured라고 동명사의 수동태가 왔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부상을 입지 않고서 화재로부터 가까스로 탈출할 수 있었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거죠. 자, 밑에 문제 한번 보죠. He minds treating or being treated like a child. Mind라는 동사 모르면 안 되죠. Mind가 명사로 마음인데 동사를 쓰면 마음이 아니에요. 뭐뭐 하는 것을 꺼리다. 뭐뭐 하는 것을 꺼려하다. 근데 mind라는 동사의 특징은 뭐야? 뒤에 ing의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데려오죠. 그죠? 아시죠? 자, 뒤에 ing 왔어. 아, 얘도 ing 왔어. 근데 얘는 능동, 얘는 수동이네. 그러면 treat 하면 무슨 뜻이에요? treat. treat 하면 대우하다 혹은 대접하다. 타동사죠. 누구누구를 대우하다, 누구누구를 대접하다. 목적 와야 돼. 근데 뒤에 어, like a child에서 아이처럼 전명구죠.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 문장 성분 아니니까 타동사인데 뒤에 목적어 없어. 그러면 뭐? 수동태. 수동태. 그러니까 이거 안 되고 요게 와야 되는 거죠. 해석해보면 그는 그는 꺼려해. 뭘 꺼려해? 아이처럼 대접받는 것을 꺼려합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판단할 수 있죠? 이거 수동태가 안 돼 있으면은 이해하기 힘든데 어, 제가 수동태 강의 찍어놓은 거 있으니까 그거 반드시 보시고 수동태 기본을 좀 익히신 다음에 이거를 보시면 훨씬 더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대신에 간단하게 요것만 이해하셔도 돼요. 타동사에 ing가 붙었다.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가져와야 되는데 ing가 붙어도 목적어 와야 돼. 근데 없어? 그러면 반드시 얘는 be 플러스 pp. 근데 ing가 붙어 있으니까 being 플러스 pp 이렇게 가야 된다는 거. 아시겠죠? 자, 그 다음 거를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동사의 활용 형태이기 때문에 조금 힘들 수 있어요. 우리나라 말도 활용하는 거 외국 사람들이 배우면 힘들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도 힘을 내서 공부를 하시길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뭐뭐의 부정을 받는다. 부정을 받는다. 부정어가 들어가야 되는데 뭐의 부정? 동사적 성격의 부정. 그러니까 동사를 부정해주는 성격이니까 부사적 성격. 부사적 부정어. 부사적 부정어의 부정을 받는다. 아까 얘기했었죠. 부사적 부정어가 뭐야? Not, never. 그래서 절대 뭐는 no는 안 된다고 얘기했어요. 그죠? No는 형용사적 부정어니까 명사 부정한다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not이나 never가 와서 뭐를 동명사 바로 앞에 붙어서 동명사를 부정해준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한번 보죠. Not predicting the future would be like driving a car without looking through the windshield.
자, 여기 눈에 보이죠? 동명사 주어입니다. predict 예측하다, 타동사 뒤에 future. 타동사가 ing가 되도록 뒤에 목적어 데리고 왔죠. 배운 거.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는 것. 어, 근데 not이 들어갔으니까 예측하지 않는 것. 여기 뭐면 안 돼? No 오면 안 된다는 얘기인 거죠. Never 와도 돼요. Never나 not 들어가면 돼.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지 않는 거는요. Would be like 뭐와 같을 거냐? 운전하는 것과 같아요. 차를. Without ing 뭐뭐 하지 않고서 look through 뭐뭐를 통해 보다, windshield 하면 자동차 앞유리. 그래서 자동차 앞유리를 보지 않고서 차를 운전하는 것 같아. 뭐가? 미래를 예측하지 않는 것은. 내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뭐가 들어가야 돼? Predicting이라는 동명사를 부정해줄 때 not이라는 부사적 부정어가 왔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밑에 그 문제 한번 보죠. I will go to see him. 나 갈 거래. To see him. 그를 보러 갈 거래. In case of 하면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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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우를 대비하여. 설사 이걸 모르더라도 여기에 of라는 전치사가 있다라는 걸 기억을 하면 이 전치사에 걸리는 동명사는 여기에 나와 있는 요 coming이죠. 오지 않아. 어, 그럼 여기 나와 있는 his는 뭐예요? 그죠? 여기 나와 있는 coming의 의미상 주어. 아까 일 번에서 한 거예요. 그가 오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나 그를 보러 갈 거래. 자, 그런데 문제될 게 없어 보이는데 여기에 떡하니 no라는 애가 있죠. 안 되죠. 왜? No는 형용사적 부정어니까 명사를 부정하는데 coming 뭐? 동명사 아니야. Of에 걸리니까 동명사. 동명사 부정해줄 때는 뭐? 부사적 부정. Not이나 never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게 아니라 not을 써주는 게 맞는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나 그를 보러 갈 거야. 그가 오지 않을 경우를 대비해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동명사의 동사적인 특징을 얘기하는 거였고 동명사의 동사적 특징 다섯 개로서 마무리가 됩니다. 마무리가 되고 여기가 끝이 아니라 준동사가 하나 더 남았죠. 분사, 분사 표현, 분사의 그 동사적 특징. 다음 강에서 분사 이어갈 테니까 어, 공부 열심히 계속 하시고요. 다음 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